아니, 내가 오히려 이렇게 물어봤어. 왜 이름을 나하고 이거 호위어사를 지을 때는 나하고는 뭐 이름을 전혀 안 했어요. 그래서 도대체 누구를 호위한다는 거예요? 누구를 호위하는 의사예요?
박원순.
뭐 그건 그렇지 말 안 해도 아는 거죠, 그죠? 네, 우리 함께 우리 김현성 호위어사하고는 뭐 젊은 시절부터 지금까지 인생을 같이 살아왔다 이렇게 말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해왔죠. 심지어는 제가 처음에 우리 김현성 씨 만난 거는요, 아주 젊은, 그러니까 신혼부부로서 아기를 놓고 그 아기의 생일 잔치를 하면서 그때 모은 돈을 아름다운 재단에, 그때 제가 운영하던 아름다운 재단에 기부함으로써 알게 돼가지고요. 좋은 인연이죠. 예, 그래서 그 후에 관계가 깊어져가지고 나하고 서울시에서도 오래 같이 있었고, 이 박원순 서울시장의 성공이 있다면 그걸 만든 사람은 우리 호위어사 김현성이다, 이렇게 말할 수 있을 정도로. 예. <laughs> 예.